리보 리보 하리보가 왔어요. 하리보가 왔어요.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런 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 <laughs> 몇 개 들었나 세볼까?
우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70, 6개, 106개.
106? 우와.
왜 106개지? 하나당 10개. 그러면은 1060마리다. 그 중에 2마리를.
우와. 아이, 맛있어.
맛있죠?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은 뭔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신제품들.
요 큰 봉지에 들은 곰이랑 저 동그란 통에 들은 곰이랑 다른 곰이랑.
사이즈도 달라.
오.
크기가 이게 더 커.
식감도 다르고.
짠. 와, 웜! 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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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
대박, 이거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겉에 설탕 묻어있는 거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와, 이거 대박이다. 외국 사람들은 이걸 더 좋아한대. 그러니까 하리보는 기본이고 이렇게 쏘는 거 있잖아.
톡 쏘고 뭐 설탕 묻어있고 이런 거?
이런 걸 좋아한대.
나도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리고 또, 그럼 외국 사람? 뭘까요?
와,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다.
아! 와, 대박 사건.
이것도 그거네.
와, 대박 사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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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렇게 생겼어.
우와, 묻어있는 거 봐, 겉에.
먹어봐, 지금 먹어봐. 달아. 우와, 쩔어. 이건 뭘까? 우와!
어?
이거 선물이야. 조티 선물. 와, 와, 이거 조티 상품이거든? 대박 사건.
읽어줘, 이거 영어.
이거? 대박 사건이야. 1920년부터니까 100주년이네.
미니 꼬마곰 그거네.
유상무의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하시잖아요? 그럼 제가 이거 50명께 선물로 드립니다. 근데 언제? 매주 100명씩 드려요. 유상무의 인스타그램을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팔로우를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제 일상은 별로 안 올려요. 오직 좋은 정보만 올립니다. 제 Insta는 광고와 간접 일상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뭐지?
뭘까?
와! 와, 이거 공룡인가봐.
우와!
하리보
이건 처음 봤어. 대박.
디노스. 우와! 둘리 엄마야!
어? 둘리야. 이거 애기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와, 이거 식감 내기 진짜 힘든 거야.
응!
내가 하리보 측에 물어봤는데 이런 식감 내는 게 너무 기술이래.
응!
바보같이 여기 여는 방법이 있었어. 이렇게. 그래도 난 어른이니까. 꽉 막힌 어른이니까. 우와, 이것도 뭐야? 이거 웜이네? 좀 이건 다른 건가 보다. 아, 100g짜리. 먹어볼까? 벌레.
우와, 맛있겠다.
꿈틀꿈틀 꿈틀꿈틀.
대박.
먹어봐. 어우, 꿈틀꿈틀 꿈틀꿈틀. 먹어봐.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와, 꼬마곰이 잘 맛없네. 진짜 맛있다. 이거 풀어보자. 박스를 뭐 이렇게 해서 여는 거야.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는 거야. 우와! 아, 이거 개 맛있는 건데 이거? 아, 이거 웬일이니?
과일.
이것 때문에. 와!
와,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는 거다, 자몽.
와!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미쳤다. 또 까보자.
되게 좋아해, 이거.
이건 뭐지? 와! 이것도 다른 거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계란 후라이 콜라 이런 거네.
와, 이거 스타르믹스, 스타르믹스, 스타르믹스다, 스타르믹스.
우와,
와! 장난 아니야. 먹어보자.
미쳤어.
이거 실화니? 어?
너무 귀여워.
미쳤어.
반숙인가 봐.
잠깐만.
어?
하트도 있어.
자기 식감 장난.
어?
이건 또 달라.
진짜? 나 계란, 우와! 우와, 말랑말랑해, 벌써부터.
되게 말랑말랑해. 이거는 진짜.
계란보다 더 맛있어.
또.
이건 뭐야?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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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야! 나 사탕인 줄 알았어. 대박 사건!
우와, 대박.
모르겠다. 다 엉망진창 만들자, 그냥. 아!
와, 아, 이거는 콜라인데 아까 그거 안 들어있는 거네.
아, 이거는,
이거는 그 설탕 안 묻어있는 거다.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안 묻어있는 콜라다. 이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
오, 이거 맛있어.
야, 하리보 이거 제품이 이렇게 많단 말이야?
근데 아직 안 나온 게 있어. 나 기다리고 있는 게 있거든.
뭐, 진짜?
응.
그게 뭘까?
아, 나왔다!
와, 이거 뭐야?
나왔다! 내가 기다리고 있는 게 이거예요.
이거 뭐야? 먹어볼까?
응, 뚜껑을. 응.
와,
와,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거거든요, 하리보에서.
대박이다, 이거 하리보.
이거 뭐냐면 여러분, 이거는 자두예요, 자두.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응.
미쳤나봐. 와, 미쳤어, 자기야. 집에 하리보 이렇게 많은 사람 있어? 이건 뭐야?
어떡해.
와! 와! 어떻게 여는 거야?
우와, 뭐야? 대왕곰인가 봐.
이거 가족곰이야. 이거 뭔지 알아?
뭔데?
우리야, 우리.
진짜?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그렇게 있어?
아니,
어?
손잡고 있잖아.
상무연지 곰이다.
와, 연기를 먹는다.
아,
먹어. 상무 먹어.
안 돼. 자기가 같이 먹고 같은 곳에 있게.
같은 곳? 어디?
헤어지면 안 되잖아, 빨리.
같은 여기?
응. 우와, 너무 귀엽다, 이거.
이 둘은 뱃속에서 행복하게 살았대요. 와,
손잡고 있어. 귀여워, 미쳤어.
완전 맛있다 진짜. 아, 이건 뭐?
이게 제일 인기 많은 우리 곰젤리.
어? 이렇게. 뭔지 알지? 이거.
아, 뭔지 알아요.
대박 사건 이렇게.
이게 하나씩 먹기 좋아, 그치? 한 봉지씩.
대박 사건이다.
많이 안 먹게 되고.
진짜 이 우리나라에서는 구하기도 힘들다는 이 하리보 리뷰를 해봤습니다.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즐겁게 보셨나요? 유상무 인스타그램을 일단 팔로우를 해주시면 이런 가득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 유튜브에도 자주 올려드릴게요. 아, 우리 진짜 너무 리뷰 잘했다, 그지? 하리보 리뷰 너무너무 잘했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유튜브는 여기까지. 안녕.
안녕.